아, 아홉 시간을 버텨야 되는데. 메이 깨질 때 소리가 나요. 듣고 하세요. 그래, 그런 피드백 얼마나 좋아. 메이가 깨질 때 피드백 같은 거 듣고 하라는 거 아니야.
도라도로 떠납니다.
일단 나갈게요. 잠깐만요. 여기서 또 튕길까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과연 마지막 파티가 될 것이냐.
네팔로 떠납니다.
여기서 다음 파란을 꺾고 올라갈 것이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경험해봅시다. 솔큐 방송만 하던가 다양한 시청자 불러서 질게임 해주는, 다양하게 지금 시청자 불러서 지금 게임 한 거잖아. 지금 영백개님이랑 여기 네로님이랑 이렇게 셋이서 삼 퀸 큐 돌린 거 처음이잖아요. 영백개님?
<laughs> 행전은 아마
처음이잖아. 어, 경쟁전 처음이야. 여러분들이 방송을 꾸준히 안 보셔서 그러는데 진짜 믹서 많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최대한 고정은 몇 번 돌아가는 분들은 있지, 손발 맞추는 정규군중들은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어? 한 분 정도 이제 계속 로테이션으로 변경하는 거지. 전부 다 바꾸면 멤버 다 손발 맞추고 어떻게 그거. 야, 그렇게 게임에서 방송하는 데는 본 적이 없다, 나는. 사플 안 하는데 소리 듣고 하시라면 비디오에 무슨 소리야. 왜 아니야, 들어. 그거 빠지직 깨지는 소리는 얘기하는 거잖아. 그, 그, 그 정도는 들립니다. 어? 어? 또 시청하시는 분 중에 또 모르는 분이 들을 수도 있는 거지, 왜.
네. 파라디 방송 봤는데 지브롤터에서 라인 하셨잖아요.
어.
겐지가 뒤에서 창 날리는데
난 사플 안 돼.
아,
내가 사플 안 된다고 나는. 뒤에서 겐지가 때리는지 안 들려, 진짜로.
또 트레.
나 이번에 스피커 좌우가 바뀐 거 처음 알았어. 와, 나 그전까지 원래 제대로 들렸거든.
안돼.
아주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 좋지 않아.
갑시다. 이거 제 안돼 안돼.
하나 없어요.
아니, 뭐 얼마나 정확하게 내 실력을 알고 해야 돼. 아니 뭐, 어? 난 내 실력 안다니까. 지금 디바 빨리 내려주고 다른 게임 해야 한다고. 다른 영웅 좀 해야 한다고.
호그 자요?
힐러를 노려야 하는데.
석양워치.
네.
그러면 솔랭 돌릴 때 좀 와서 보기나 해요. 그러면 좀.
아나니 그 왼쪽에 heal pack 해놨 팩 어,
솔랭 돌렸는데 안 보고, 어? 또 솔랭 이분 안 돌리시네 그러지 말고.
어머. 저거
이거 이 정도면은 애들 던지는 거 아니라서 올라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젠야타 궁 썼네.
어, 생존궁 썼는데 제가 아까.
아, 씨, 이게 왜 이렇게 힘,
이번에 궁 있는데.
아, 이렇게 힘싸움이 안 되냐. 아,
어떻게 되었어요?
아, 내가 우리 편을 지켜줄 여력이 없어. 그냥 빨리 내가 딜 넣는 게 나은 것 같아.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밟고 있어요. 거점 밟고 있어요.
그럼 전 이제 궁을 채우러.
점수 안정화라. 점수 안정화 없으면 점점 올라가. 아. 근데 이제 그거에만 신경 쓰면은 할 수 있는 영웅이 지금 어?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지만 한정적이잖아. 아,
사장님 들어오세요.
아, 우리 호그 죽었다.
저보고 죽었다.
쟤네 궁이다. 겐지 해킹.
오고 일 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해킹.
그래.
겐지 컷.
그래, 알겠습니다. 다음 오 시즌 때, 어? 그렇게 또 솔레 가려고 그러는데 다인큐 돌리라고 그러면, 어? 저도 초대 좀요 이러면, 어?
라인 해킹, 라인 궁 있어요.
안 돼. 어?
파라 나왔어요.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왼쪽 파라.
라인 필, 라인.
와, 저걸 또.
야타 맞아, 야타. 아, 야타 두. 파라 컷.
한발 봐주세요.
아,
파라, 아나 필인데.
아나 일 배.
왼쪽에. 호그 그래 빠지고. 알았어.
나이스.
그렇지. 그래, 이제 솜브라를 잡으니까 주캐가 나오니까 이게 주캐가 아니라 솜브라 이제 하시니까 이게 잘 풀리네. 역시 주캐 해야 돼.
다시 한번 싸워볼까?
솔큐 하는 것도 좋지만 한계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세기말에 큐 안 돌리는 거랑 똑같은 이치야. <laughs> 나라고 뭐 용 빼는 재주 있는 거 아니고. <laughs> 갑시다. 삼 인 큐. 사 시즌 마지막을 불태워봅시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음. 저기도 라인이 없고 이렇게 되면 매트릭스로 아그를 한 번씩 지켜주라 그러는데
호구 죽음.
둘 다 호그 다운이니까. 거점 밟아요.
그냥 거점 밟아야 되니까. 아이쿠. 솜브라가 앞에 있으니까 불안해 죽겠네.
갈갈, 갈갈.
저 공 찼어요. 이번에 가면 돼요.
네.
갈게요.
네.
호구 컷.
애들이 다 잘린다.
거점에 해킹.
루시우가 비트를 썼어.
빠졌어요.
루시 재웠어요.
나이스.
어?
잘랐어요. 나이스.
이거 호구 죽었다.
네. 저 별로 못 비비겠고.
으, 끌었어. 나를 끌었어. 어? 아, 터지지 않았으면 할 수 있는 거야. 하...
너무 못 비볐는데? 호그 저기 낙사시킬 것, 낙사, 낙사 준비하고 있어.
저 호구. 호구 개피. 호컷.
가요.
아, 너프궁이다.
나이스.
파라님이 혈 안 돼요.
안 되고 있어요. 디바 궁 던지려고 들어갔어요. 이러려고.
갈갈.
어, 힐이 안 들어오는 거 계산하고 들어갔어. 궁이 있어서.
나이스.
나이스.
아.
네, 또 상민님이 다인큐 돌려가지고 점수 버스 탄 것 때문에 어, 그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러신 거 알겠습니다. 네, 걱정 어린 마음에 그런 거 알겠어요. 또 그런 다 경험에 나오는 얘기라 파라님도 그거 겪을까봐 지금 얘기해주는 거예요. 고마워. 어.
거기 호그 죽었다.
너무,
아, 매트릭스 거기까지 앞에 있으니까 서로 케어해줄 수가 없어.
아나 죽었어요.
안 끝났는데 이거.
어, 너무 별로 보냈는데.
아, 이거 로독 매트릭스 한번 지켜주라며 그래가지고 지켜주러 갔는데 한 번은 매트릭스를 키울 수가 없네. 저건 버렸어야 되나봐 방금 그 로독은. 아, 또 죽었어? 그 와중에 겐지는 불타고 있는데 천천히 풀어봅시다.
왼쪽 솔저.
왼쪽에 원숭이?
알았어. 갈게요.
네.
아, 바로 죽었다.
으... 뽕을 들어왔어, 뽕이 들어왔어. 괜찮아. 아! 뽕 받고 아무것도 못했네.
이거 못 재워요.
초월이 있어서.
루슈, 왼쪽에 루슈. 아, 그래 마무리 쳐야 하는데 총알이 너무. 저 앞에 뭐야? 원숭이야? 쿨하게 버리겠어.
어, 너무 앞에서 데이트하면 안 돼. 호그, 호그 필인데.
아우!
아니, 죽었다.
안 돼!
아, 뭐야.
아, 이제 정면.
아래쪽 비비고 올라가려 했는데 너무 많이 두드려 맞네. 설마 이거를? 네. 빨리 가자. 안 돼! 둘 잘린다. 이건 사기야. 이건 사기당했어.
호그한테 너무 끌려.
사기당했어. 사기당했어. 안 돼.
아, 비빌 수 있을 것 같다.
아.
호그가 낙사를 너무 많이 나.
방금 디바궁이 좀 안 좋았어. 아, 그 안에서 싹 비비고 위에다 적실 한가운데 밀어넣을 생각이. 각을 조금 더 봤어야 되는데. 아. 방금 저희, 어? 거기 안에 있을 때 들어간 거는 매트릭스 키고 한번 샥 비비고 위로 이렇게 던질라고 그랬지. 이걸 알려줘가지고 그 안에다 밀어넣으려는데 먼저 터진다 이상하게. 아. 이 층 말고 정면 가요.
문제가 생기면 그래. 거점을 공격해. 누가 재워줬으면 누가 재워줬으면.
팀보 오라는데 어떻게 하실래요?
팀보 오시죠. <laughs> 팀보 오네.
안녕하세요. 이겨봅시다, 여러분. 정면으로 가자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들.
누구 왜 절로 가?
파라.
오! 이걸 끌었어! 파라를 끌었어.
다 죽었어요.
대박이네.
디바 부수고. 개수 많다.
나이스.
호그.
거점 먹을게요.
아나 없어요, 조심하세요.
파라 졌어요.
정면 파라.
호그 해킹.
이걸 또 끄나?
해줘.
빠졌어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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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오.
거점에서 다.
버티기, 버티기 쓸게요.
루시오 궁 끊었어요.
목표, 거점 목표.
매트릭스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호그, 아.
아. 아, 파라 하나밖에 못 잘랐네.
디바 해킹.
빼요, 빼요, 빼요. 다시 같이 가요, 이거. 공 빼고.
지엠님 어서오세요. 우리 이다님도 어서오시고요.
호그 해킹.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아. 손 몰아 내릴게요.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나이스.
호그 오른쪽.
오른쪽에 호그.
하나 되었어요.
솔저 필.
아, 저 솔저 필인데.
저 힐.
너프궁 상대 너프궁.
거점 루프.
나이스. 저희가 더 많아요.
자리야, 오른쪽 이 층.
저희 아나님 공 몇이? 칠십칠 퍼센트. 그래 빠졌어요. 다 빠지고 선택 선택. 들어온다. 들어와요 얘네.
솔저궁이다. 어디냐.
거점 못 오게 막으면 돼요.
형님 공 드릴게요.
끌었고 디바. 아 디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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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첫 번째 맵 하고 싶다.
내일 학교 가려면 일찍 벌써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이면 뭐 월요일이니까 일찍 가는 거지. 휘진님 월요일날 어? 학교 일찍 가면 뭐 하는 거 있나? 아니, 학교가 그 학교가 아니고 대학교 아니냐?
안녕. 반갑다. 반갑군. 안녕.
가자.
일러 물러 갈게요.
이엔지.
예, 겐지. 어, 우리 아나 지켜.
보고 되었어요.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고피.
어우 씨.
아, 겐지 때문에 죽었다.
아이고야.
하나 없어요.
우리 아나 없어요.
안 돼. 아우, 씨. 로드, 저거. 로드 개핀데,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피일인데 메르시 피일인데 한 대만 긁으면 되는데.
이거 어, 너무 딱딱 끌린 게 같은데. 한번 주고 천천히 모여서 같이 가죠.
어 뭐야.
어우, 겐지 궁 줬다.
솔 겐지 들어갔어요. 그냥 들어가요 이거.
들어갔네? 들어갔네?
바로 또, 아.
가요 가요. 아 이거 메르시 궁 있는데 이건데.
겐지가 이걸! 야! 라인!
겐지야 또!
라인!
아이고.
라인 실핀데! 라인 실핀데.
아, 로드.
메르시가 구할수록 온다.
비밀배.
한 명밖에 안 남았네.
겐지 들어온다, 겐지! 상대 겐지궁. 뭐야, 이거.
그냥 뺄게요. 다시 가요, 이거. 다시 가요.
아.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겐지 들어왔어. 우리 겐지님.
디바님 빼요, 디바님 빼요. 저 이번에 궁 있거든요.
오케이.
그래, 빠졌어요.
예, 솜브라 궁 키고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갈게요. 갈게요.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조심.
들어와주세요. 갈게요.
썼다! 가자!
빨리 와요, 빨리 와요.
겐지 재웠어요, 뒤에.
왼쪽에 솔저. 왼쪽에 솔저.
뒤에 겐지, 겐지 자요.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여기.
루시오.
확인, 확인.
루시 자요.
나이스. 좀 밟아주세요.
호그, 호그.
먹어주세요.
루시오 잔다, 여기.
루시오 잔대. 뒤에 루시오.
루시오 빠져.
란치고.
아!
나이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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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루시 일 배.
루시오, 루시오. 일단 루시오. 저 산다, 저 산다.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메르시. 어, 뭐야, 용검을 뽑았어?
뭐야, 이거.
아, 좀 아깝다. 그 와중에 날 끌었어?
오, 갔어요,
오, 넘어갔는데, 진짜.
아.
지금 봐도 돼.
아, 겐지는 살아올 수 있었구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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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고 있어요, 빼고 있어, 빼고 있어.
상대 겐지 궁 있어요. 한 바퀴 조심하세요. 저 이번에 그냥 뺄게요.
솔저궁! 왼쪽, 왼쪽.
뭐야, 뭐야,
라인.
아.
오, 그래 빠지.
나는 보이지도 않는 데서 돌진이 저렇게 오냐.
겐지 필.
참, 곤란해도 진짜.
메르시 왼쪽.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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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이씨.
거점 일로 진다, 거점 일.
거점 그냥 뺏어요.
라인 개피.
호그.
그래서요.
호그, 호그. 정면 호그.
뒤에서.
호그, 정면 호그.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들어왔어요.
오케이. 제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그냥 때리면 돼요.
나이스.
호그. 끌렸다.
아. 호그.
끌었어. 라인, 라인 실패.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아, 빼요, 빼요, 빼요. 조심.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요, 여러분들.
호그 필인데.
보고 피 찼을 거예요.
아!
가서 아이고.
아, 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없네.
라인 들어온다, 라인, 라인.
라인 해킹, 라인 때려요, 라인 때려줘요.
라인 짤.
트레, 거점에 트레. 거점에 트레.
후 되었어요.
맞는 거야?
메르시, 호그 메르시, 아이씨.
뒤에 트레.
맞아.
그랬어?
아, 루슈 해킹, 루슈, 루슈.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메르시.
메시 죽여, 메시. 구십일 배.
안 죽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라인, 라인 대용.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안 와주고.
라인 필, 라인 필 한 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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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못 들어오지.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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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컷.
맥크리. 어. 어, 못 오지롱.
호구, 호구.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다 타네.
수고하셨어요.
아. <laughs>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 너무.
뭐요?
<laughs> 아, 그래? 그래.
아, 해킹 육십삼.
오. 해킹 카드라니.
이야, 양호하다.
깔끔하게 다 이 점.